자, 이제 금제 리뷰하겠습니다. 금지 제한 업데이트 예고. 예. 오홍 제한 할만했어. 이거, 예, 오홍 락 계열은 다 금제를 더 박았어야 했기 때문에. 야, 천저 풀어놨다가 다시, 뭐야? 응? 어? 응? 뭔데? 금제를 안 했는데? 다이아치. 금제가 없는데? 없는데? 음? 뭐임? 금제를 안 했는데? 초중하고 오홍만 금지했네요. 예. 이게 뭐냐? 프리티 풀렸다. 아싸. 어? 뭐냐 근데? 금제가 없는데? 아니 이 새끼들 미쳤나 진짜? 아니 라뷰린스가 센 게 아니었다고. 그게 라뷰린스가 센 게 아니었는데 왜 천저가 다시 얘네 그냥 얘 너네 뭐하냐? 아니 천저 키토칼 금지도 아니고 천저는 결국 1드로 보는 게 문제야. Punishment 1드로 해가지고 필드 개체까지 그 라뷰린스가 쓸 수 있는 개체를 줘버리잖아. 그 라뷰린스 메인 기믹을 돌릴 카드를. 그래서 플러스 3 어드밴티지인데 그런 것까지 다 더해봤자야. 다 더해봤자 못 이긴다고. 다 더해봤자 그 뭐냐 제대로 된 사안이 그 상대가 오홍 같은 거 서치 못했으면 이게 이기기 힘들다고. 뭐 메타비트 금제라고 할 수도 있어요. 천저는 뭐 그래 뭐 메타비트 금제라고 인정해줄게. 근데 유니콘을 풀고 버스를 준제한한 건 뭔데? 유니콘을 제한하고 준제한하고 버스를 준제한한 건 뭔데? 최소한 유니콘이 제한에 있었으면 버스가 3장을 풀리는 걸 이해할 수 있었는데, 아니 얘네 지금 정신 못 차렸는데 이거? 사안 빨리 나온 것도 그렇고 이게 이런 식으로 파워가 세면 메타가 재미가 없어요. 디플레이션이 한 번은 와야 해. 디플레가 이러면 계속 안 오고 계속 인플레인데 이거 지금부터 여러분 반년 동안 인플레를 따라갈 덱이 안 나옵니다. 이게 문제인 거라. 인플레를 따라갈 덱이 안 나와요. 이제 반년 동안. 초중 금제가 없어. 이게 제일 지금 두 번째 문제가 초중한테 금제가 없어요. 지금 석궁 제한했어야지. 이거 2차 금제 해라 제발. 2차 금제 안 하면 답 없어 이거. 재미없어 이거. 아니야 이거 유니콘 잘랐어야 해. 유니콘 잘랐어야 해. 병신 새끼들아. 이거 안 돼 이거. 그 자리에 페니를 넣는 게 아니에요. 유니콘 금지된 자리에 버스 넣는 거야. 유니콘이 버스 있으면 돼요.
이게 유니콘이 개체수가 문제가 아니고 유니콘 그냥 깡으로 잡으면 돼. 어차피 나는 유니콘 2장 쓰는 덱리를 선호했고 크샤를 살리려고 이지랄을 하는 건데 크샤는 살아있으면 안 되거든? 크샤는 어라이즈 금지 아니면 살리면 안 돼. 어라이즈 금지해야 해. 크샤를 살릴 거면 테마로. 우리 이러면 2년 동안 초중 봐야 하는 거야? 아, 존나 너무 싫다 진짜. 아니 카르마노가 잘하는 거지. 카르마노가 그 메타 잘 해석해가지고 위에 씨발 지 씨발 6만 점 6만 점 7만 점에서 게임하니까 초중밖에 안 보이니까 5홍 넣고 꿀빤 건데 왜 그걸 왜 통계에 오류를 범하고 있잖아. 걔네 둘이. 걔네 둘로 금제를 하면 안 된다고. 타스쿠랑 카르마노로. 아 그냥 이 새끼들 그냥 아 대가리 존나 아파 진짜. 원피스 날까? 야, 그 뭐냐, 포켓몬 카드 게임 나온다고 하는데 글로 가죠. 이렇게 절망적인 금제가 있을까? 아, 지금 오프라인 금제도 진짜 개지랄하는데 진짜. 아니 마주는 아니 오프라인은 아직 다음 팩 나올 게 다 공개된 것도 아니고 데몬 스미스가 테마가 안 나왔잖아. 근데 뒤지게 세거든 데몬 스미스. 데몬 스미스 뒤지게 세니까 그런 테마 나오는 것까지 감안하면은 오프라인 금제 약하게 한 건 이해가 돼요. 오케이? 여기까지 여러분도 이해가 되지? 오프라인은 카드가 더 나오기 때문에 금제를 약하게 해도 괜찮아요. 다음 카드에서 되게 세게 주면 돼. 그리고 실제로 이미 데몬 스미스가 엄청나게 세다는 게 연구로 나오고 있어요. 데몬 스미스 진짜 미친듯이 세. 그래서 오프라인은 데몬 스미스 나오고 하면은 뭐 메타 어느 정도 괜찮을 것 같아. 근데 마두는 아니잖아. 마두는 우리 이제 반년 동안 디플레라고. 원래는 사안이 없었으면. 그 뭐죠, 레스큐 에이스 이머전시 나오면서 그때부터 다시 인플레이션 되기 시작한단 말이야. 네, 지금 레스큐 에이스가 화염deck이란 것까지 포함해가지고 이러면은 우리 진짜 2년 동안 화염deck에 경쟁할 덱이 안 나와. 2년 동안 화염deck에 경쟁할 테마가 안 나옵니다. 마스터 듀얼에서는. 왜냐면 지금 오프라인에서도 순성 같은 테마가 완전히 경쟁되는 건 아니거든. 여러분도 오프라인 해봤으면 아실 텐데 완전히 경쟁되는 것도 아니고 그나마 compatible한 덱이 분열된 낙인 있는 낙인 같은 덱들인데 분열된 낙인도 없고 알베르는 씨바 준재 안에 개막기가 한 장이고 그냥 절망적이다. 그냥 이 게임에 대한 모든 희망이 사라진다. 버스 금지하지. 그냥 버스 금지하지. 이럴 거면 유니콘 놔두고 버스 금지했으면 아무 말도 안 했어. 사안 제재는 없는 게 말이 돼. 사안이 그렇게, 예, 여러분도 돌파 덱들 해보면 알겠지만 사안이 제일 많이 돌파의 여지를 주거든요. 덱 중에서.
티어 덱 중에 사안이 가장 돌파의 여지를 많이 주는 덱이야. 그래서 사안 자체 규제는 여망이 나오기 전에는 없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왜냐면 여망은 돌파의 여지를 안 주거든. 안 주려면 안 줄 수가 있거든. 초융화 빼면. 그 뭐죠? 가네샤를 이용해서 생 permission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사안 자체는 직접적인 제재가 없거나 엑셀 존재한 정도로 마무리할 거라고 봤는데, 와, 이건 아니잖아. 유니콘은 갔어야지. 유니콘이 벌어주는 개체수가 플러스 3이 아니고 플러스 4, 플러스 5 될 때가 되게 많은데. 아... 다음 팩이에요? 안 나와, 안 나와. 미래시 다 알잖아. 근데 갑자기 다음 팩에 순성 같은 거 나오는 거 아니면 안 돼. <laughs> 갑자기 다음 팩에 우리 반년 빨리 하겠습니다 하고 갑자기 순성 같은 거 나오는 거 아니면 안 돼. 그 정도 파워는 내야 해요. 한 장 한 장 파워가 지금 따라갈 덱이 없어. 최소한 사바라급이 나와야 해. 그 나오는 테마에. 근데 샤바라급 나오는 거 딱 덱 두 개거든요? 레스큐 에이스. 근데 레스큐 에이스는 제보 쓰는 새끼랑 똑같은 새끼들이야. 오케이? 레스큐 에이스는 사안이랑 똑같은 새끼들이라고. 그리고 샤바라인데 얘네는 증지가 있으면 파워가 엄청 떨어져요. <laughs> 1소 그 가이드 1소 포영 체인 샤바라 했는데 거기 증지 날아오면 게임 그대로 지거든? 그래서 샤바라는 증지가 없는 플랫폼에서만 강력한 카드인데 증지가 있는 마스터 듀얼에서 샤바라 나온다고 금제를 이렇게 해버리면은 그냥 게임에 희망이 없다 그냥. 나 종합게임 할래. <laughs> 나 종합게임 할래. 아니 말이 안 되잖아 이건. 아니 씨발 이게 금제라고 내냐. 그냥 대가리 존나 아프네. 아니 근데 오공도 이거 그냥 깔끔하게 금지해야지. 이거 뭔 제한이야. 그냥 깔끔하게 금지해. 제한이라도 쓸 거야. 제한이라도 쓴다니까. 저것도 그냥 잡으면 그만 아닌가 마인드 하면 돼. 잡으면 그만 아닌가 하고 쓰면 되잖아. 아니 이딴 걸 금제라고 내냐. 10세드라를 어떻게 한 달에 두 번을 할 수가 있음 사람이? <laughs> 아니 오프 금제도 10장 내놓고 지금 아 그냥 진짜 대가리가 그냥 너무 어떻게 이딴 걸 금제라고 내냐. 씨발 이 새끼들아를 두 번이나 하게 만드냐고. 한 번이면 그만이지. <laughs> 그래 오시지야 놀려서 미안하다. <laughs> 아니 니네 화토불 안 건드렸다고 놀려서 미안하다. 우리가 더 심하네 이거. 우리가 더 심하네. 야 니네는 유니콘 안 맞아도 되잖아. 씨 오프라인이 부러우면 개추. 아니 씨발 석공이 두 장이고요.
초중이 캘러미티를 쏘고요. 초중이 초융합을 케어하고 있어요. 오프라인에선 초융합 케어 안 했어. 아니 뭔 이상한 게 터졌어. 그냥 이게 특이점이야. 여기 그건데 진짜 지금 여기 50 블랙하고 초사이어인 블루 50하고 지금 치고받고 싸우는 거 연출하려고 이지랄 하는 것 같은데 계열받거든요. 아니 우리는 그 뭐냐 크리링하고 손오공하고 싸우는 거 보고 싶다고. 어? 뭔 씨발 초사이어인 블루요. <laughs> 그만해 그만. 나 못하겠어 이제. 나 이렇게 인플레 되는 거 못하겠어. 아니 진짜 이렇게 된 김에 그냥 긴급 금지해서 퓨어리 다 풀어버리면 안 되냐? 엑시즈라 딱 블랙이네. 블랙 프리저 자리 들어가면 되겠네 퓨어리가. 어? 돈이요? 되겠어요? 당장 다 접을 텐데. 당장 다음 팩부터 판매가 안 돼. 사안 때문에. 여러분 언체인드 하겠음? 나는 스트리머니까 하겠지. 난 언체인드 좋아하니까 하겠지. 근데 님들이 하겠음? 안 한다고. 왜 해 그거. 사나면 되는데 유니콘 받고. 상대 액대기 야마 3장 털면 상대 야마 돌아가지고 나가는데. 씨발 유니콘 때문에 야마도 2장 못 써. 3장 써야 해. <laughs> 유니콘 때문에 야마도 2장 못 써. 3장 써야 해. 나는 증지가 살아있는 메타에서 크샤트리라는 테마 자체가 용납이 안 된다고 보거든? 여기에 대한 설명은 일단 우리가 감마가 2장이에요. 감마가 2장이라 스탠 증지를 던지기도 애매하고, 이 크샤트리라는 테마 자체가 이 main phase의 우선권 이용해서 바로 특수 소환하는 거 통해서 증지에 대한 내성이 생각보다 많이 센 덱이거든? 맞잖아. 우리 크샤가 메인일 때, 크샤가 막 활개치고 다닐 때 크샤한테 증지 던져서 1드로 이상 본 적 없잖아. 그런 식으로 지 내성이 센 덱인데 테마 내에서. 왜냐면은 크샤트리라 유니콘 펜리르가 너무나 강력하니까. 근데 그 크샤트리라 유니콘을 크샤트리라보다 한 5조 5억 배 세게 쓰는 테마가 나왔으면 그건 크샤트리라 유니콘을 보내야지. 왜냐면 다 팔았잖아 니네. 아 그럼 생각을 해봐요. 아씨 유니콘 UR이네? 돌려줘야 하네? 근데 유니콘이 문제인 이유, 유니콘이 유니콘을 살리는 카드를 가져와서네? 그럼 버스를 금지를 보내라고. 이미 제안했었잖아. 버스가 안 좋은 것 같다 해가지고 니네. 어? 아니 얘네가 이미 이거 버스가 게임에서 안 좋은 것 같은데 하고 제안을 했어요 이미 한번. 야, 근데 또 크샤트리라고 활개를 쳤으면 버스를 금지를 보내야지. 하. <laughs> <laughs> 너무 재밌다. 예, 씨발. 마스터 듀얼 너무 재밌네요, 여러분. 우후, 너무 재밌어서 죽어버릴 것 같아요. <laughs> 아, 나 진짜 이제 듀얼 못하겠다. 자, 내일부터 종게임 할게요. 예. 아니, 잠시만. 캘러미티 왜 없어? 캘러미티 왜 없냐고. 캘러미티 왜 없는데. <laughs> 캘러미티 왜 없는데. 잠시만. 야, 너무 충격적이라서 캘러미티 까먹고 있었다. <laughs> 아니, 여기 캘러미티 없는 게 보이냐? 여기 이지랄 나 있는데. <laughs> 여기 이지랄 나 있는데 캘러미티가 보일까요? 아, 그냥 어지럽네, 그냥. 아, 이게 뭐냐. 센츄리온 안 나와서 금제 안 할 것 같긴 했어요. 근데 센츄리온 안 나와서 그럼 석궁 제한이라도 보냈어야지. 다른 덱들은 쓰는 거는 솔직히 말하면 코스트 되게 많이 쓰는 덱들이 더 주류거든? 솔직히 테크지너스가 쏴도 테크지너스 막을 거 뻔하잖아. <laughs> 테크지너스 어디서 막아야 하는지 뻔하잖아. 오버드래그나에 포형 쓰면 끝나는데 뭐. <laughs> 그런 식으로 캘러미티를 지금 쏘는 덱들은 초중을 빼면 다 제정신이 아니거든? 그냥 포형 한 방, 벨로 한 방에 그냥 집에 가거든? 뭐 나중에 그 센츄리온 나오면 달라지긴 하는데 걔네 안 나왔잖아. 걔네 팔려고 냅두는 거면 <gasps> 초중을 보내라고.